예, 오늘은 예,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아람 왕이 엘리사 때문에 그냥 할 일을 못해요. 다 엘리사가 아니까. 그러니까 엘리사를 빨리 없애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자기 군대를 엘리사를 잡으러 도단에 보냅니다. 근데 말이죠. 그 아람 왕의 명령을 따라서 그 아람 군대가 군사들이 엘리야를 잡아서 이렇게 포위를 했는데요. 오히려 그 엘리사한테 오히려 붙잡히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엘리사가 기도하니까 그 군대 눈, 눈이 너무 감겨져가지고 그들이 소경이 돼가지고요. 칼 한 번 쓰지 못하고 끌려가면서 그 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 성 한복판에 포로로 잡히게 된 거예요. 예. 그런데 그 당시에 그 포로들은 말이죠. 어, 그냥 몰살시키는 게 보통 예예요. 상례예요. 어, 그런데 엘리사는 비록 자기를 해하치려고 죽이려고 찾아온 적이었지만은 자비를 베풀어서 이렇게 살려줍니다. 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음식까지 이렇게 베풀어서 그들을 다시 자기네 나라로 돌아가도록 이게 배려해 준 사건이 오늘 본문의 사건인 것입니다. 이 모습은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주님의 자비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 죄를 지어 주를 대적하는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십자가 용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 하나님의 자비는요, 생명을 귀중히 여기는 그러한 자비였습니다. 그 하나님은 자기 종을 해치려고 죽이려고 악을 품고 달려온 원수에게조차도 그 생명을 아껴줬어요. 귀중히 여겨줬어요. 어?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긍휼한 마음으로 이렇게 대해주셨던 거예요. 그 이스라엘 왕이 그 사마리아성에 포위로 잡혀온 그 아람 군대를 해치려고 엘리사에게 물어본다. 내 아버지요, 내가 치리까? 내가 치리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엘리사가 아니다.
그건 치지 말아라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왕은 그 율법의 정의를 행하려고 하는 거예요. 율법에서 어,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그렇게 갚아야 그게 정의다. 이걸 치야겠다. 이렇게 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엘리사는 자비를 가지고 그들을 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들을 해치지 말고 살려줘라. 그렇게 해가지고 그들을 살려주는 것입니다. 에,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온 그 죄인들을 어, 원수를 자비로 이렇게 대해준 것입니다. 에, 이것은 하나님께서는요, 예, 엘리사를 통해서 비록 우리의 원수들이지만은 그들의 생명을 귀중히 여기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비를 베풀어라. 이 자비는 율법의 정의보다 크고 위대한 것입니다. 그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이가 길을 가고 있는데 한 소녀가 막 달려오면서 무릎을 꿇고서 폐하, 제 아버지 좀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야, 그 무슨 일이냐. 그 나폴레옹이 물어보니까 소녀가 아버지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아이, 법을 어겼으니 나도 어쩔 수 없구나. 그러고 가려고 그래요. 그러자 막 소녀가 흐느끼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정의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탄원하는 것입니다. 막 이렇게 예, 얘기를 하니까 그 소리들은 그 나폴레옹의 침묵을 지키더니 조금 있다가 그래, 내 말로 내 아버지를 용서해 줄 테니 돌아가라. 그러면서 그 사형수를 살려준 것입니다. 예, 자비는요, 정의보다 더 큰 것입니다. 그 어느 고을 사또가 예, 그 죄를 자기들 죄를 확인할 수 없는 죄인이 세 명 있어가지고 고심을 했어요. 어떤 벌을 줘야 할까? 죄가 증명이 돼야 되는데 잘 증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깊이 생각하다가 한 가지 꾀를 냈어요. 그들을 불러놓고 너희들을 잘못을 이렇게 따져보려 했더니 내가 판단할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단 한 번, 한 번의 기회를 주도록 하겠다. 앞으로 한 달간 동안에 시간을 줄 테니까 너희들이 선한 일을 행해서 그걸 나에게 보고하라. 그러면 내가 들어보고서 정말 선한 일이면 내가 너희들 죄를 사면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죄인들은 뜻밖의 그러한 기회에 기뻐했어요. 아, 그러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후 한 달이 지나서 죄인들이 다시 이제 판결을 받기 위해서 사또 앞에 왔어요. 첫 번째 죄인이 말을 합니다. 사또님, 저는 어떤 사람이 황금 보따리를 나에게 맡겼습니다. 맡겨달라 맡겼는데, 아, 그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전 이 황금이 탐이 났지만 그냥 그 가족에게 돌려줬습니다. 칭찬을 받을 줄 알았는데 사또가 <laughs> 그래, 넌 마땅히 할 일을 했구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주인이, 죄인이, 네, 저는 어떤 어린아이가 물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길래 내가 들어가서 그 어린이를 건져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또가 뭐라 하면, 그래, 너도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사람 한번 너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마지막 사람이, 아유, 저는 별로 선한 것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기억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래, 말해봐라. 뭐냐? 어느 날 지가 길을 가다가 우연히 내게 죄를 뒤집어 씌웠던 사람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술이 취해가지고 비틀비틀하더니 길바닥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근데 그냥 두면 얼어 죽을 것 같아서 내가 망설이다가 그를 업어서 어, 집에 데려다 줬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또가, 오, 네가 정말로 어, 선한 일을 했구나. 너는 사면하겠노라. 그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예. 원수를 사랑하는 자비, 이것은 율법의 정의를 뛰어넘는 아주 사랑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자비는 풍성한 자비였어요. 그 엘리사는 그 이스라엘 왕에게 포로된 이 사람들에게 떡과 물을 줘서 자기 주인에게 돌려보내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떡과 물을 마시게, 먹고 마시게 해서 보내줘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포로가 자기 죽을 뻔 하는 거야, 죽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냥 용서만 해줘도 감지덕지인데, 용서만 해도 감지덕지인데 그들에게 오히려 떡과 물까지 이렇게 주어가면서 돌려보내라고, 해방시켜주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이게 풍성한 자비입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그렇게 자비를 베풀어줘요. 죽어 마땅한 포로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용서만 해줘도 그게 감지덕지한데 막 떡과 물을 주고, 그래서 크게, 여기 보니까 크게 베풀어서 그들을 대접했다고 이렇게 얘기 나와요. 하나님은요, 예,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예, 탕자가 돌아왔을 때도 탕자가 뭐라고 합니까? 너무 미안하니까 아버지한테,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졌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내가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 받기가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저 품꾼의 하나만 그냥 받아주세요.
근데 아버지가 뭐라 해요? 오냐, 그렇게 해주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안 하고, 야, 뭐더라느냐, 제일 좋은 옷을 내다 입히고 신발 신겨주고 가락지 끼워주고 제일 좋은 송아지 잡아다가 잔치 벌려라. 그러면서 그 아들을 위해서 막 잔치를 막 벌여주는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이 이렇게 풍성한 거예요. 예, 제가 어느 날 이 말씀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 포로로 잡혀온 그 아람 군대에게 떡과 물을 줘서 이렇게 대접해줘라. 그래서 보내주는 그런 아름다운 생각이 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아, 이거에 대해서 좀 설교를 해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는데 또 깜빡 잊었다가 생각이 나서 이게 설교를 지금 만든 건데요. 예, 우리 자신도 생각해 보니까 아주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참 주님 몰랐을 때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하고 주님을 대적하고 알게 짓고 모르게 짓고 주 앞에 죄만 짓고 살던 원수로 지냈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다 용서해주고 그 주님의 이 복음을 아주 이렇게 믿고 따라가게끔 이렇게 복된 생활을 하게 해주신 것은 정말 너무 풍성한 은혜고 감동이에요. 정말 감동. 이 지금 이 아람 군대 이 사람들이 그 기쁨 얼마나 기뻐했을까. 너무나 하나님의 사랑에 정말 감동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대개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아우 냉정한 하나님, 아우 심판하시는 예리하고 차가운 율법에 탁 돼가지고 거기에 막 엄중한 하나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생각 때문에 사람들 마음속에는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나를 막 심판하신 하나님 이런 생각 때문에 위축이 돼가지고 교회 나오는 걸 꺼려합니다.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근데 절대 안 그래요. 하나님은 풍성한 자비를 갖고 계셔요. 그래서 자기에게 오는 자는 어떠한 죄인도 다 용서하시는 거예요. 내게 오는 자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않는다. 제한이 없어. 내게 오는 자, 그 사람이 뭐 사람을 죽인 사람이 돼도 괜찮아. 악을 범하고 어? 참 요새 말로 막 사이코패스 그런 사람도 내게 오는 자라면 하나님 내어 쫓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한이 없어요. 하나님이 참 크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예, 베드로가 갑니다. 예수님, 사람들이 내게 죄를 범하면 어떻게 그들을 세 번 또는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이래래요.
몇 번까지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근데 자기 딴에 일곱 번이면 이제 더 이상 뭐 해줄 만큼 다 해준 거니까 자기 상상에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최대한 용서라고 말을 해요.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니야, 용서하려면 일흔 번씩 일곱 번을 해줘. 아이고, 그 말을 들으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란 거예요. 자기는 일곱 번 생각했는데 일흔 번씩 일곱 번 해주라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어? 상상하지 못하는 파격적인 자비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 자신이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다고 하더라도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우리는 결코 어? 포기하지 않으셔요. 주님 앞에 그냥 나와서 회개하면 하나님 그 자비가 우리를 품어주시는 거예요. 그 어떤 죄를 저질러도 정말 하나님의 큰 대적, 이 지금 이 아람 군대가 하나님을 치려고 대적하러 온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들을 떡과 물로 대접해서 보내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자비를 의지해서 어떠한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 품어주십니다. 시편 백삼 편 팔 절 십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항상 경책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다. 우리, 우리대로 이렇게 해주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풍성하게 우리를 품어서 예, 이렇게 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역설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자기 죄가 너무나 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 죄가 너무 크다, 나는 정말 크다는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가 너무 크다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예, 죄에 대해서 아주 심각한 고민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아무 죄, 죄의식을 못 느끼고 살아요. 근데 두 사람이 목사님한테 얘기를 하면서 상담을 했는데 그 죄를 심각하게 진 사람에게 당신은 큰 돌을 갖고 오시오. 그러니까 큰 돌을 갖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사람에게는 당신은 그냥 자잘한 돌 집어오세요. 그러니까 자잘한 돌 몇 개 집어왔어요. 자, 그걸 갖다 놓으시오 하니까 큰 돌을 갖고 온 사람은 그 자리를 가지고 갖다 놓는데 자잘한 돌 갖고 어디 갖고 갔나 모르는 거예요. 갖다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죄라는 건 그렇습니다. 큰 죄건 작은 죄건 똑같은 죄예요. 그러나 그 큰 죄를 진 사람은 그 죄 의식을 크게 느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거예요. 또 작은 돌도, 여러분 큰 돌만 물에 가라앉아요? 작은 돌도 물에 가라앉잖아요. 죄는 똑같은 거예요. 큰 죄나 작은 죄나. 어쨌든 하나님은 큰 죄고 작은 죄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다 품어주신 하나님, 다 품어주신 하나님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 하나님의 자비는 어, 제이의 인생을, 인생의 기회를 주시는 그런 자비였습니다. 어, 지금 이 아람 군대는 아주 졸지에, 예, 사면 초각, 적의 수도에 이렇게 사로잡혔어요. 한복판에 포위됐어요. 이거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죠. 꼼짝없이 죽은 목숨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렇게 대적하는 사람이 이렇게 사면초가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그 완전히 실패에 닿게 되는 거 우리 알아야 돼요. 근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은 그곳에서 그들에게 해방을 주셔요. 자유를 줘요. 너희들 주인에 돌아가라. 그리고서 풀어줘요. 이것은 꼼짝없이 죽은 목숨이었는데 다시 살려서 제이의 인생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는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실패하고 죄를 범하고 저거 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묻어주고 다시 제이의 인생으로 이렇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 아람 군대들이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 자신을 상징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아람 군대는 사단의 종 아닙니까? 그 벤하닷 아람 왕의 그 사단의 왕, 응? 그의 종자들이잖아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단의 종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옛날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죄를 짓고 살았잖아요. 바로 이 아람 군대 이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요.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은 자기와 대적됐던 이 아람 군대를 다 하나도 멸하지 않고 구원시켜서 제이의 인생을 살도록 이렇게 풀어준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큰 죄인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셔서 제이의 인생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어떤 사람이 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목숨을 잃었어요. 병원에 실려와가지고 이제 하얀 시트를 이제 하얀 천을 쓰고 이제 침상에 누워서 이제 의사가 사망 선고 이렇게 했어요. 가족들이 막 애통하면서 이제 장례 준비를 막 했어요. 아, 근데 이 사람이 다시 살아난 거예요.
이게 차가 탁 충돌하는 순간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몸의 생물학적 기능이 임시 정지돼가지고 죽은 거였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다시 정상적으로 이렇게 깨진, 깨어난 거예요. 이게 흔한 일은 아닌데 가끔 이런 일이 가끔 있다고 그래요. 아, 그런데 장례 준비를 하던 가족들이 이제 부랴부랴 장례식을 취소했어요. 그리고서 사람들에게 막 연락을 해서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막 장례식장에 오던 사람들이 발걸음이 갑자기 다시 살게 된 사람, 어? 그걸 알리는 발걸음이 즐거운 발걸음이 됐던 거예요. 축하의 발걸음으로 바뀐 거예요. 얼마나 감격입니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 응? 아마 그 사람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앞으로? 아, 내가 이미 죽었었는데 이제 하나님이 덤으로 나의 제이의 인생을 주셨구나. 내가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새로운 삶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갔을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우리도 어둠 가운데서 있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죽고 이제 다시 예수의 부활과 함께 예수를 믿는 순간 예수의 생명이 돌아와서 우리는 새 생명, 제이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새로운 거듭났다고 하는 그러한 새로운 인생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영국의 에드워드 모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나이가 삼십칠 세 때예요. 그분이 캐비넷을 만드는 제조공의 일꾼이었는데 그 사람은 공장에 다니면서 항상 열등의식을 가졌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래서 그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어서 소망도 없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참 침울한 생활을 했는데 어느 겨울 그가 런던 거리를 이렇게 배회하다가 우연히 교회당을 보고 들어갔어요. 그때 거기 존 하야트 목사라는 분이 요한복음 삼 장으로 거듭나는 도리에 대해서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래, 나도 거듭나야 되겠다. 막 이런 마음을, 소원을 가지고 어? 그런 마음을 먹었어요. 그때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리고서 그분이 거기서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그리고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망치소리는 이제 노래가 노래하기 시작했다. 내 망치는 이제 춤을 춘다. 그리고 내 눈동자에는 생기가 돌고 마음속에는 생수가 솟는다. 예수께서 내 마음에 오셨기 때문이다. 나는 거듭났다. 그렇게 말했어요.
네, 그리고서 그는 하늘나라 소망을 가지고 산 소망으로 살아갔는데 그가 전에 하던 일을 계속했습니다. 근데 행복한 목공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네, 근데 그분이 점점 삶이 풍요로워지더니 나중에는 자기가 일하던 그 캐비넷 그 공장을 자기가 인수하게 되고 사장이 됐어요. 그리고 그것이 점점 더 커지고 그 에드워드 모트라는 사람은 어, 성공적인 사업가가 됐고요. 그분이 예수님의 첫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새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이세 이 노래를 그는 작사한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인생들에게 새 인생을 주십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 예수님이 내 인생의 새 이의 인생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우리 같이 갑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전에는 사단의 종으로 살아와서 침울하고 고통스러웠던, 참으로 어? 추악했던 인생이었지만 이제부터는 예수와 함께 멋진 인생, 아름다운 인생, 행복한 인생, 풍성한 인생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